가족관계란 은혜를 갚거나 원수를 갚거나 빚 받으려 왔거나 빚 갚으려 왔거나 중 하나라고 합니다. 그러하니 지금의 가족을 만난 것도 다 나와의 인연 때문이라고 좋게 생각하고 긍정적으로 받아들이는 것이 좋습니다. 사회에서 만나게 되는 사람 중에 아무런 이유 없이 저를 해치는 사람이 있습니다. 더구나 저는 그를 굉장히 잘 대해주는데도 말입니다. 은혜를 원수로 갚는 격인데 이 세상에서는 그 원인을 찾을 수가 없는데 왜 그렇습니까? 이것은 전생에 지은 업 때문이며 현생에서 찾을 수 없는 원인은 전생에 있습니다. 그래서 손해를 보았다면 빚을 갚거나 저축했다고 생각하고 이익을 얻었다면 빚을 내거나 저축한 것을 꺼내 쓴다고 생각하여 싫어하거나 좋아하지 않으면 손익에 사로잡히지 않고 마음이 편합니다. 내가 지금 남으로부터 받는 모든 것은 내가 그들에게 과거에 준 것을 그대로 돌려받는 것입니다. 남이 나를 속일지라도 그 일 때문에 나의 업이 소멸하므로 진정으로 감사하는 마음으로 그를 대하세요. 나의 팔을 문 개를 죽인다고 해서 개에게 물린 상처가 없어지지 않듯이 다른 사람을 상처 입힌다고 해서 내가 받은 상처가 사라지는 건 아니다. 오히려 나를 미워하는 사람만 늘어나게 할 뿐이며 남에게 준 상처는 결국 큰 부메랑이 되어 나에게 돌아오게 되어 있으므로 절대로 보복은 하지 말아야 합니다.